안녕하십니까. 함께 공부하며 성장하는 TV 우공이산 주식TV. 자, 이번 시간은 3월 10일 이제 내일장 관심 종목 공부하는 시간입니다. 자, 일단은 미국 증시가 어제 양호하게 딱 좋게 끝나진 않았어요. 장중에 반등을 강하게 해줬었는데 밀려버리면서 마감을 했어요. 그쵸? 조금 아쉽게 마감을 했는데 그래도 마감한 거에 비해서 우리 시장은 야간 선물은 강하게 마감을 했습니다. 0.8% 상승. 그쵸? 이 이후에 시장이 좀 빠지긴 했지만 전체적으로 봐서는 우리 시장은 지금 여기 쌍바닥 양봉으로 마감을 했잖아요, 어제. 그쵸? 이 흐름, 이 모습은 괜찮거든요. 전저점을 지지해주면서 쌍바닥으로 만들어 주려 하고 지금 여기서 이제 많은 반등을 시도할 것이라는 지금 시그널로 어떻게든 볼 수 있어요. 지금 이 야간 선물 흐름 자체가 여기서 좀 빠진다 하더라도, 그렇죠? 그리고 오늘 지금 현재 미국 선물 지수가 조금 괜찮기 때문에 오늘 미국 증시가 반등만 하면 내일은 갭 상승, 어느 정도의 갭 상승 시작 후 방향을 위로 잡으려고 하는 흐름을 보여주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하면서 일단 시장을 보고 있습니다. 그렇죠? 자, 그리고 이제 내일 종목 바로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관심 종목. 자, 첫 번째 종목 바이오니아입니다. 자, 우리가 여기서 제가 여기서부터 계속 관심을 투자했죠. 자, 이 밑에, 자, 이런 윗꼬리 음봉이 나왔을 때 아마 이런 밑에 구간을 조금 줄 것 같다, 그렇게 말씀을 드렸던 것 같은데, 역시나 이 밑에 구간을 줬고 21선을 지지를 해주고 21선까지 거의 부근까지 조정을 받았었는데, 자, 어제장 갭 상승을 크게 5%나 갭 상승을 시작해서 장대 양봉을 뽑아줬어요. 그렇죠? 18%까지 이런 내려오고 있는 61선까지 도전을 했던 그 거래 대금이 좀 터졌어요. 오랜만에 그 시장의 대장주 중에 하나였는데, 자, 분봉을 보면 조금 완전하게 제가 원하는 그 구간은 아닌데, 일단은 이런 구간 흐름 자체가 좀 급등한 뒤 이제 위에서 조금 제대로 뭐라 해야 되지, 이렇게 위쪽에서 조금 더 버텨줬으면 좀 더 요 정도에서 딱 끝나줬으면 더 좋았을 것 같거든요. 그러면 오히려 초반에 이렇게 눌림을 줄 때 저점 지지가 잘 되고 이제 반등을 이렇게 시도할 수 있는 그런 그림이라 생각을 했는데, 일단은 저점이 조금 낮다는 게 조금 아쉽지만 그래도 일단은 여기를 보고 한번 매수를 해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이런 구간을 보고 분할 매수. 저희 만약에 여기 일단 여기를 지지해주고 이렇게 올라가 주는지 보면 되고, 첫 번째 단타 구간, 그렇죠? 그런 단타 구간을 일단 한번 생각을 해볼 수 있고, 자, 그 다음은 이런 구간 또 뚫어줬던 이런 구간이죠. 이렇게 천천히 보시면서 자, 분할 매수를 생각을 하면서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리고 손절가는 38, 어제 저점이었던, 그쵸? 화요일 장 저점이었던 38,400원 이탈하면 그냥 손절을 잡으시면 됩니다. 그쵸? 여기서부터 한 41,000원 부근부터 잡으시고, 41,000원부터 뭐 40,000원, 39,000원, 38,000원 이런 식으로 분할, 49,000원 초반 정도까지 분할 매수를 하시고, 손절가 38,600원, 38,400원 이렇게 잡으시고 보시면은 될 것 같아요. 바이오니아 지금 탈모약 관련해서 지금 뭐 유럽 시장 진출 그런 내용도 있고, 좀 이슈가 꽤 있는데 과거에 아주 강하게 올라갔던 종목이 지금 반등을 시도하고 있어요. 뭐 여기서 강하게 더 간다 막 그러긴 좀 어렵지만 그래도 지금 흐름을 좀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다시 한번 자, 이걸 뚫어주는지, 자, 지금 아직 뚫었는지, 지금 이게 지금 뚫긴 뚫었단 말이에요. 이런 추세를, 그렇죠? 하락 추세를 지금 뚫었단 말이에요. 그렇죠? 그다음 새로운 추세를 만들기 위해서는 자, 여기서 이제 올라가 뚫었기 때문에 눌러준다 해도 자, 다시 이렇게 갈 수도 있단 말이에요. 그렇죠? 그런 부분을 보면은 자, 이런 구간을 지지 라인으로 잡고 한번 볼 수는 있을 것 같아요. 바이오니아 공부를 해보시고요. 자, 그리고 다음 종목은 HMM인데 지금 최근에 시장의 대장 중에 하나죠. 지금 이틀 급등 2조 원의 거래, 1조 9천억이죠. 2조 가까운 거래대금이 터진 이후에 자, 이틀 동안 조정을 잘 받았어요. 지금 거래량을 줄이면서 이렇게 이틀 동안 조정을 받았는데 어제는 뭐 양봉으로 마감까지 해줬어요. 나쁘지 않은 모습이고, 어제 수급을 보면 외인이 600만 주 여기 매수를 했었다가 어제 1800만 주 매도가 지금 나왔는데 다 나간 게 아니죠. 전체적으로 여전히 다 빠져나간 모습은 아닌 걸로 보여지고, 그렇죠? 새로 어제도 장중에 매도가 잡혔었는데 이제 마지막에 다시 매수로 돌아서면서 지금, 그렇죠? 전체적으로 매수로 지금 전향이 돼 있어요. 나쁘지 않아 보이고 수급도 나쁘지 않고 차트적으로 봤을 때도 자, 일단은 여기서 이제 자, 이렇게 눌러주고 야, 이렇게 가는지 봐야 되겠죠. 계속 봐야 됩니다. 이 종목은 추세 이탈하기 전까지는 돈이 많이 들어왔기 때문에 계속 보는 게 맞아요. 자, 주봉상 이런 흐름이 나오고 있는데 일단 어떻게 보면 단기적으로 너무 많이 올랐기 때문에 눌러줄 수도 충분히 있지만, 그렇죠? 한번 봐야 돼요. 계속 이 종목은. 그렇죠? 일단은 제가 노리는 구간은 시간외가 조금 뭐 거의 보합권인데 아마 약간 갭 상승을 시작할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왜냐하면 시장이 갭 상승을 하고 있다고 야간 선물 지금 올라갔기 때문에, 그렇죠? 살짝 갭 상승을 시작해서 자, 이렇게 눌러주고, 자, 여기를 가격을 주면 참 좋을 것 같아요. 33,400원 여기를 줄지 모르겠어요. 지금 여기를 주고 저가, 그리고 뭐 32,000, 여기 32,200원 요 정도까지만 주면은 참 좋을 것 같은데 이렇게까지 안 흔들 수도 있기 때문에 지금 일단 차트상으로 봤을 때는 이 정도, 요 정도 주면 참 좋을 것 같은데 33,400원이죠. 여기가 역시. 자, 이런 구간을 좀 주면 좋을 것 같은데 안 주고 갈 수도 있기 때문에 일단은 마이너스 거 뭐 33,000 여기서 지켜줬던 요런 구간, 뭐 이런 이 정도 한 33,700원 그 정도도 매수를 해볼 만한, 갭을 얼마나 상승 시작하느냐에 따라 다르겠죠. 이렇게 눌러주고 빨리 갈 수도 있으니까 뭐 33,000원 중후반, 그리고 33,000원 초중반, 자, 이런 부분, 그리고 32,000원 정도까지도 보고 편안하게 분할 매수를 생각하면서 천천히 조금씩 모으면 될 것 같아요. 저 흐름 나쁘지 않습니다. 차트 한번 보시고 편안하게 한번 매집을 해보고 오르면서 매도를 하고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HMM 시장에 관심이 가장 많은 종목이기 때문에 한번 끝까지 추적을 해볼 수 있는 종목 같습니다. 계속 보십시오. 자, 그리고 다음 종목은 오토엔인데, 자, 우리가 여기서 한번 그때 노려봤다가 아마 파동은 나왔지만 뭐 제대로 매매 못하신 분도 있을 거고, 갭하락을 시작했기 때문에 먹을 수, 저 여기서 이제 이런 파동이 나왔다가, 그쵸? 이날이었나요? 이날이었나요? 아마 파동이 갭하락을 시작해서 매매를 안 했던 것 같기도 하고, 매매는 안 했겠지만 이제 잘못하신 분은 매매를 하셨겠죠. 그렇죠? 아마 물리신 분도 있으실 거고, 잘못 매매를 했다 하면, 그렇죠? 그리고 이제 시장이 이렇게 쭉 밀렸는데, 자, 오늘 또, 자, 계속 바닥권에서 이제 거래 대금이 조금씩 붙기 시작합니다. 이렇게 고점을 찍고 이렇게 내려왔는데, 자, 지금 이 추세를 돌파를 했어요. 그 돌파를 강하게 해준 모습이란 말이에요. 그렇죠? 그렇다면 눌림이 나오면, 자, 이렇게 다시 이렇게 올라가는지 보려면 여기 지지를 해주고 이렇게 가야겠죠. 그렇죠? <clears throat> 그런 흐름을 생각을 한다 하면, 자, 일단 첫 번째로 매수할 수 있는 구간이 이제 13,000원 초반 이런 구간에서 한번 노려볼 수 있을 것 같고, 그리고 뭐 13,000 초반, 12,000 중후반, 그 다음에 뭐 12,000 중반, 12,000원 부근. 자, 이렇게 보시고 폭을 조금 넓게 잡으시고 13,000원 초반에서 12,000원 정도까지 천천히 분할 매수를 생각을 하면 이렇게 눌렀다가 반등이 나오는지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오토엔. 좀 이제 신규 상장 종목을 제가 안 보지만, 자, 이런 구간을 일단 바닥으로 잡고 지금 움직이고 있기 때문에 여기에 지켜주고 이렇게 가주는지, 자, 그렇게 보는 종목입니다. 일단 뭐 첫 번째 상한가의 종가가 11,400원이긴 한데 일단 여기를 이탈하면 여기까지 갈 수 있기 때문에 일단 손절 잡고 봐야 되니까요. 아시겠죠? 한번 공부를 해보십시오. 오토엔입니다. 자, 그리고 다음 종목은 이건 좀 어려워요. 이거는 쉬운 종목은 아니고 여러분들이 매매하시기에. 자, 점상을 갔어요. 여기서 점상을. 그렇죠? 아주 강한 힘으로 상한가를 갔다가 그 다음에 이제 점상으로 시작해서 대량 거래가 터지면서 폭락을 했단 말이에요. 그렇죠? 뭐 이 가격 대비해서는 폭락은 아니지만 점상으로 시작을 했기 때문에 장대 음봉이 나왔죠. 그렇죠? 자, 그리고 이제 여기서 물량을 털었는지 매집을 했는지 알 수는 없습니다. 지금 일단은 어찌 보면은 뉴스를 내고 턴 모습이긴 한데, 그죠? 장대 음봉이 나왔으니까 이날 거래대금이. 하지만 좀 괜찮았던 재료에 비해서는 올라간 게 너무 없어요. 그렇죠? 점상으로 갔는데 한 방에 이렇게 무너지는 게 조금 아쉽고, 그리고 여기 지금 여기 이런 구간 이 고점에 갭이 8,010원, 8,010원부터 갭을 띄우고 갔거든요. 그렇죠? 8,010원. 그렇죠? 그리고 지금 내일 21선을 보면 내일의 21선이 한 7,900 중반쯤 됩니다. 그러면은 8,000원 주변 요 구간 있죠. 지금 갭 하락을 지금 시간외가 얼마죠? 자, 시간외가, 아, 이거 아닌데. 한일네트웍스죠. 자, 시간외가 보합권이에요. 지금 좀 밑으로 빼준다 하면 8,000원 부근, 8,000원 부근부터 7,000원 후반대까지 이 기술적 반등을 노리면서 여기서 매수를 해서, 자, 이런 반등을 한번 노려볼 수 있을 것 같거든요. 그렇죠. 뭐 물론 종가까지 양봉이 나온다면 한 번 더 파동을 노릴 수도 있겠지만 혹시나 음봉이 나와서 밀려버릴 수도 있기 때문에 단타로 생각을 하시고 보시면은 어떨까 생각이 듭니다. 물론 손절가는 잡으셔야 돼요. 일단 21선 이탈하면 손절이라고 생각을 하시고 보셔야 됩니다. 아시겠죠? 이 매매 이런 부분은 대응이 가능하신 분만 하셔야 돼요. 아시겠죠? 한일 네트웍스입니다. 자, 그리고 다음 종목은 데브시스터즈인데, 자, 주간 관심 종목에, 자, 드린 종목이죠. 자, 잘 매수 가격을 이제 주기 시작하고 있어요. 제가 원하는 가격이, 자, 51,000원, 52,000원 부근이라 말씀드렸죠. 그렇죠? 지금 보시면은, 어제 눌림을 받을 때 53,000원까지가 왔어요. 그죠? 그럼 제가 봤을 때 53,000원 부근부터 51,000원 사이, 한번 51,500원, 한 마이너스 3% 정도까지 매수를 한다 생각을 하고 분할 매수를 해보면 될 것 같아요. 이렇게 했다가, 이게 자꾸, 이게 적용이 왜 안 되죠? 이거는 뭐, 자, 53,000, 이 시간외가 살짝 플러스인데, 일단 장초반에 혹시나 흔든다 하면, <clears throat> 자, 이게 만약에 흔든다 하면, 자, 마이너스 구간 53,000원, 53,500원 정도부터 사면 될 것 같아요. 53,500원 정도부터 51,000원 정도까지, 51,500원 정도까지 보시고, 자, 분할 매수를 하면, 자, 주봉상, 자, 여기 이렇게 눌림을 주고, 자, 이렇게 반등이 나올 수 있는지 한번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데브시스터즈 한번 공부를 해 보시기 바랍니다. 자, 그리고 다음 종 마지막 종목인데 ADM 코리아인데, 자, 뭐 역시나 상장한 지 그렇게 오래되지 않아서 제가 그렇게 좋아하는 종목은 아닌데, 그런 패턴은 일단 지금 상장 이후에 이제 추세 하락을 끝내고, 자, 추세를 돌리려고 지금 조금 시도를 하고 있어요. 그렇죠? 지금 바닥에 추세를 하락했다가 이렇게 다시 추세 반등을 노리고, 이렇게 반등을 노리고 있는데, 그렇죠? 지금 뭐 물론 이런 흐름이 다시 박스가 나올 수도 있는데, 자, 대금이 터졌어요. 그렇죠? 한번, 자, 이날 대금이 한번 터졌다가, 자, 지금 십자형 양봉 도지인데, 여기서 바로 이렇게 한번 반등이 나오는지 볼 수도 있고, 아니면 여기서 조금 더 눌렀다가 다시 한번 이런 반등이 나올 수도 있고, 자, 일단 그런 자리로 보여져서 일단 관심 종목으로 뒀는데, 아마 매매하기는 조금 어려우실 거예요. 아마 좀 일단 이런 구간, 일단 개인적으로는 한 요 정도, 요런 구간 사이에서 분할 매수를 하면 최악 한 3분할로 생각하면 요 정도까지, 뭐 요 정도나 요 정도 봐도 될 것 같아요. 이렇게 한 4분할 정도로, 그죠? 한 5,600원 정도까지 열어두고, 5,900원 초반부터, 초중반부터 이렇게 보면 좋을 것 같은데, 저희 분할 매수를 하면은 반등은 나올 거라 보거든요. 근데 지금 일단 갭 상승을 시작하기 때문에 지금 시간외가 조금 올랐더라고요. 그쵸? 뭐 100원, 아, 이거 아닌데. 자꾸 자꾸 이래야 되네요. 자, 20원 올랐는데, 미국 해외 증시도 좋았기 때문에 조금 갭 상승을 더 위에서 할 수도 있기 때문에 아마 눌렀다가 그냥 이렇게 갈 수도 있을 것 같아요. 근데 여기를 중요한 거는 갭 상승 후 여기를 돌파를 못하면 일단 밀릴 수 있기 때문에, 그렇죠? 이렇게 밀려버린다 하면 고점을 돌파 실패하고 밀리는 종목은 매수가 금지죠. 그렇죠? 그런 부분 잘 챙기셔야 될 것 같고, 조금 그런 부분에서 이 종목을 매매하시기 조금 어려울 수도 있어요. 그렇죠? 뭐 안 하셔도 됩니다. 그런 분들이 이런 부분이 체크가 안 되시는 분들은 매매를 안 하셔도 되고요. 자, 일단 챙겨봐서 공부는 한번 해보도록 합시다. 여기 거래 대금이 터졌던 장대양봉, 개인적으로는 5,800원 부근 이 정도가 가장 매수하고 싶은 가격인데 지속적으로 체크는 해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오늘 요 정도만 공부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열심히 공부하시고 내일도 수익 많이 내시기를 바랍니다. 자, 나중에 10시에 라이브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